Rolling up the payroll. Do really buy my Gouda a lot, a lot. Wow. Big butt hump for shot, for shot.
안녕하세요, 포크내사랑입니다. 자, 기나긴 구정이 끝났습니다. 아, 이거 뭐 직장인한테는 엄청나게 좋은 뭐 혜택이라 생각하겠지만, 이게 저희들 자영업 하는 사람한테는 이 구정이 구 일 정도 됐는데 엄청난 그 긴 시간을 소요한다고 엄청 힘들었습니다. 뭐 저희들은 이제 바로 한 대 한 대 팔 때마다 이제 수익률을 따져야 되는데, 어, 명절 기간이 길다 보니까 오는 고객분도 없다 보니까 진짜 뭐 한 십 일 정도는 거의 뭐 손가락 빨다시피 하고 그렇게 일을 진행한 것 같습니다. 또 마침 보니까 이번에 뭐 시월 달에 추석도 보니까 또 십 일 정도의 또 연휴가 또 끼어 있더라고요. 또 그날 또 저희들 또 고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 갖고 많이 힘듭니다. 어, 요즘 뭐 정부에서 너무 휴무를 많이 주다 보니까 뭐 노는 것도 솔직히 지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영상도 명절 쉬고 오니까 지금 밀렸던 일이 너무 많았고 정리하다 보니까 이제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, 자, 이 영상 많이 기다리신 분들 한, 음, 구독자를 위해서 오늘 또 뭐 좋은 이벤트가 없을까 해서, 어, 기존에도 올렸던 장비도 있지만 오늘은 요 장비 세 대, 코벨코 장비 세 대를 이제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, 어, 요거 할인행사 좀 들어갈 테니까, 어, 농사용에 필요하신 분 이제 봄철 이제 농사 준비를 하셔야 되니까 요 장비 보시고 한번 구매해 가시기 바랍니다. 어, 일단은 두 대는 정비가 다 됐고 한 대는 안 돼 있는데 가격을 많이 다운을 시켰습니다. 그 장비는 요 장비인데 요거는 이제 핀 유격까지는 수리해서 드릴 겁니다. 그러나 뭐 외관에 뭐 세차나 도색은 따로 하지 않고 현 상태로 드릴 테니까 요 부, 요 장비 관심 있으신 분은 요거 빨리 구매해 보시고, 아니면 조금 더 웃돈을 주더라도 뭐 외관도 좀 다듬어 놓고 했는 요런 장비를 가지고 가시든지, 컨디션은 다 세대 다 똑같습니다. 근데 연식별로 어, 십오 년, 십육 년, 십칠 년 요렇게 세 가지를 준비했으니까 제가 제원 딱 설명드릴 테니까 보시고 그렇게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전부 다 영업 뛰다 돈 장비니까 부가세는 다 있어요. 그러나 오늘은 이제 부가세를 농민들한테는 빼드린 가격으로 이제 설명을 드릴 거고, 영업 이제 뭐 내가 뭐 스페어로 이제 영업을 가지고 가시는 분들은 부가세 금액을 제가 받을 수가 있으니까 금액, 그래서 추가 금액을 또 내고를 해드릴 겁니다. 그런 것도 확인해 보시고 그렇게 전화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장비 십오 년부터 차례대로 십육, 십칠 년 이렇게 설명드릴 테니까, 어, 관심 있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장비는, 어, 제원부터 살펴보면, 어, 제작사는 코벨코고 모델명은 에스케이 삼십오 모델입니다. 그리고 연식은 이천십오 년식이고, 어, 그 다음에 옵션으로는 강토 무유압 집게, 지금 요 무유압 집게는 제가, 어, 사진 첨부해 드릴 테니까 보시면 되고요. 버켓 삼 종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버켓도 밑판이 안 좋은 것도 보강 작업 다 했고요. 여기 강토 무유압 집게를 걸 수 있는 요 어, 클램프 고리도 다 있고, 자, 부분적으로 이제 도색 좀 했고요. 올핀 유격 수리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스타트 모타, 어, 신품 교환, 그 트랙 한쪽 안 좋은 거 신품 교환, 센터 조인트 누유 수리, 이렇게 전부 다 수리가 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지금 팔천육백 시간까지 탔는데 장비 컨디션은 최상급이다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요거 지금 부가세 안 받는 조건으로 천육백에 들 수 있으니까 요거 관심 있게 보시고요. 자, 이 장비 또 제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, 제작사는 코벨코고요. 모델명은 에스케이 삼십이라는 모델입니다. 그리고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이고, 그 다음에 어, 옵션으로는 버켓 삼 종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가동시간은 구천사백 시간, 다른 차보다, 요 차보다도 좀 더 많이 탔네요. 그리고 어, 광고 가격은 지금 천, 현 상태로 천삼백이 드릴 겁니다. 부가세까지 다. 그러니까 요거는 왜 이렇게 하냐면, 일단은 세차를 안 할 거고 핀 유격은 다 제가 잡아 드릴 겁니다. 누유도 없고, 단지 이제 하부 트랙이 조금 이제 뜯긴 현상도 많고 마모도 많기 때문에 요런 걸 좀 감안해서 요 가격을 드릴 테니까 타는 데는 전혀 지장 없습니다. 요거 천삼백에 드릴 테니까 어, 내가 농사용으로 뭐 축사나 뭐 텃밭에 쓰실 분 같으면 요 장비 한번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가성비는 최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다음 모델, 어, 요것도 제작사는 코벨코고 모델명은 에스케이 삼십이라는 장비입니다. 그리고 연식은 이천십칠 년식, 그리고 요것도 옵션으로는 버켓 삼 종, 가동시간 칠천칠백 시간, 그리고 이제 광고 가격은 천팔백이 나와 있는데, 요거는, 요것도 이제 부가세 없이 그렇게 가격이 들 테니까 요거 한번 그렇게 구매해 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장비도 저 십오 년식하고 똑같이 부분적인 도색이 들어가 있고 핀 유격 다 잡아놨습니다. 그리고 외관도 준수하게 깔끔하게 운영되어 있고요. 트랙은 한 팔십 퍼센트 정도로 어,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버켓도 양호하고요. 자, 요런 장비 가지고 가셔갖고, 어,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, 어, 오셔갖고 한번 그래 장비가 요 세 대가 있으니까 이게 천만원, 이천만 미만짜리 장비가 거의 구하기가 어려운데 마침 이렇게 세 대가 나와 있으니까 오셔갖고 한번 보시고, 추가적으로 집게도 다 부착이 가능합니다. 저는 이제 좀 싸고 가성비 있는 걸 원하신다면 요 십육 년식 요 모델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요즘 뭐 겨울철이라고 물 떠올고 하니까 세차하기도 그런데 어차피 현장 가면 다 요렇게, 어, 지저분하게 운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요건 그냥 가져가셔갖고 핀 유격하고 누유수리 이런 것들은 없이 그 제가 완벽하게 해서 드릴 테니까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
지금 첫 번째 보시는 게 이천십오 년식 천육백 집게까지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천십육 년식, 요거는 현 상태로 천삼백, 요거는 이천십칠 년식 천팔백, 어, 요렇게 세 대가 있으니까 어, 입맛대로 한번 골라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뭐 오늘은 뭐 따로 뭐 시운전을 하지 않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장비 세 대를 준비해 놨으니까 저는 일단은 일 순위로 십육 년식 얘를 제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이거 외관이 깨끗하다고 해서 뭐 작업 잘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항상 우선순위로 보는 게 저는 이제 장비의 누유나 엔진 펌프 이런 거, 컨디션 상태, 그 다음에 핀유기 상태 이런 걸 제일 우선적으로 보기 때문에 외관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여기에 자꾸 돈을 발라 갖고 원가를 상승시킬 필요는 없거든요. 그래서 이런 장비 가지고 가셔갖고 실컷 쓰시다 팔아도 그렇게 감가가 안 되는 장비들이니까 이렇게 한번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. 판단은 어, 고객분들이 하시는 부분이니까 오셔갖고 이렇게 세대 한번 보시고 그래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